1회 28에서 31번 윤지경전이고요. 독서 지문은 문학 지문은 독서하고는 다르게 뒤에 29번 문제, 보기 문제 나오면 반드시 먼저 읽어보셔야지. 왜? 나 먼저 읽어줘잖아. 보기를 참고하여니까 먼저 읽어 이거죠. 윤지경전은 임금이 주인공에게 혼인을 강제하는 늑혼 모티브를 서사로 늑혼, 강제로 혼인해라. 서사적으로 전개한 애정소설이다. 작품에서 주인공, 남성 주인공 윤지경은 유교적 가치관이 지배하는 사회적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인간 본연의 감정인 애정에 근거해서 먼저 혼인하기로 했었던, 약속했던 최녀와의 혼인을 원하고 있다. 반면 임금은 사적 영역에까지, 개인 사생활까지 충의 사치를 강조하여 연성옹주와 윤지경의 혼인을 추진하고 있다. 내가 결혼하라면 하는 거지. 또한 이 작품은 여성 주인공이 아니라 남성 주인공이 혼인으로 고난을 겪고 대항해 나간다라는 늑혼 모티브를 활용한 애정소설과 다른 독특한 점입니다. 앞으로 넘어오자. 조선시대 재상 윤현의 아들 지경은 참판 최홍일의 집에 머물다가 그의 딸인 연화와 사랑에 빠지고 혼인을 약속합니다. 지경이와 연화 둘이서 서로 사랑하는 사이. 물론 이제 딸 연화라고 나오지만 이제 이 이후로는 최씨네 집안 여자 해서 최녀 최녀 할 거예요. 장원급제한 지경에게 희안군이 혼인을 청하지만 요 희안군은 왕의 동생이야. 혼인을 청하지만 희안군 생각은 어때? 내가 왕의 동생인데 혼인하자고 하면 누구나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했겠지. 지경이 이를 거절하고 희안군이 자기 형에게 지경이를 연성옹주의 부마 사위로 택할 것을 청합니다. 희안군이 계하에 있다가 임금에게 말했었다. 무슨 얘기야? 아, 형, 내 말대로 좀 하게 해줘. 비록 성례는 하였지만 성례를 했다라는 건 누구랑 누가? 윤지경이랑 최씨의 딸 최연화하고 혼인을 했다라고는 하지만 합궁 전이니 첫날 밤 보내기 전이니 이제 옹주의 배우자로 선택하오사 왕명을 순순히 좇는 것이 신하의 직분이요 지가 거역하지는 못할 겁니다. 바로 여기에 어떻게 사적 영역에 공적인 사상 충을 때려 넣는 상황이 되는 거지. 임금이 화난 얼굴로 말하기를 너를 사랑하여 부마로 정하였는데 어찌 사양하여 핑계를 대느냐. 여기에서의 너는 누구예요? 윤지경이죠.
지경이 머리를 땅에 다 가로되, 약간 좀 꼴통기가 있지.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죠. 어찌 감히 최녀로 성례함이 없사오면 은혜로운 혜택을 사양하겠습니까? 최씨와 성례했기 때문에 그 명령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임금이 화가 나서 말하기를 네가 불과 소년 장원하여 환세하고자 하여 옹주인 줄 꺼림이니라. 가장 범람하도다. 너 소년에 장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벼슬 안 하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그래서 옹주 거부하는 거지. 지경이 머리를 조아려 말하기를 제가 어찌 감히 속여 말하겠습니까? 사람마다 은혜로운 혜택을 원하옵거든 어찌 꺼리며 신의 나이가 어리지만 조정 신하들이 모여 있으니 불러 물으십시오. 제가 어려서 사립판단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럼 다른 신하들 불러다 한번 물어보시죠. 임금이 변색하여 말하기를 합궁 전엔 남이라. 첫날 밤 보내기 전엔 난이야. 옛날에 사례가 있지. 성종 때 경혜공주가 혼례를 하고 첫날 밤 예를 치르지 못하고 죽어서 파혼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 결혼은 원천무효 부마위를 거두시니 왕가에도 불행했던 바이라. 내 위엄이 성묘에 더하냐 라고 하면서 지금 요 임금의 대사에는 과거에 합궁했으면 합궁하지 않았으면 그거는 혼례한 거 아니야. 그거 취소할 수 있어. 를 과거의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지경이 말하기를 에이, 저는 걔하고는 상황이 다르죠. 그때는 공주가 돌아가시고 저는 최씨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신이 부마가 되면 최씨 청춘 과부되리니 자기보다는 최씨의 상황을 좀 더 걱정해주고 있죠. 전하의 너그럽고 어지신 덕택으로 신하의 인륜을 차마 어찌 끊으시리이까. 유교 덕목인 충이라는 것으로 신하의 인륜, 개인적인 누구, 욕망, 개인적인 감정인 애정을 어떻게 그렇게 짓누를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되죠, 전하. 희안군이 중간에 말을 끊으며 말하기를 빙채를 거두고 예물 보내준 거 그냥 받아와. 최녀를 다른 데로 보내면 어찌 홀로 늙겠는가. 너 예물 준 거 받아오고 딴 데 시집 가라고 그래. 지경이 노하여 말하기를 자기가 당초에 저에게 구혼했다가 최가로 먼저 약속을 정했기 때문에 허락지 않았더니 일로 이런 일로 혐의를 이어 전하께 천거하여 전하에게 해를 끼치고 아부한 죄를 면치 못하리이다. 너 나한테 까여서 나한테 복수하는 거지.
신하의 자식들이 많고 나 말고도 결혼할 남자애들 많은데 고이한 소인의 간사함을 깨닫지 못하시니 전하께서 불명 밟지 못한 겁니다. 라면서 어떻게 지경이가 지금 희안군한테 완전 극딜하고 있는 거지. 임금 보는 앞에서. 임금이 기분 나빠질 수가 있어. 뭐야, 지금 내 앞에서 내가 임금인데 내 동생 지금 무시하는 거야? 임금이 크게 화가 나서 말하기를 희안군은 나의 동생이고 그러면 너에게 작은 임금이다. 내 앞에서 욕을 하고 나를 불명하다고 사리판단 어두운 임금으로 능멸하니 자식 못 가르친 죄로 너의 아비에게 벌을 주리라. 어머, 지경이가 말을 안 들었더니 지경이 아버지까지 같이 벌받을 거야. 이런 강심장인 자식. 지경이 웃으면서 말하기를 전하 중흥 19년 1월 같은 성덕이 깊은 골짜기에도 미쳤는데 세상 한 구석구석까지 임금님의 은혜가 비춰졌는데 유독 저에게만 그 빛이 비춰지지 않는군요. 무거워진 정사가 이러하시니 죽어도 항복치 아니하리이다. 아, 이런 꼴통 같으니라고. 완전 똥꼬집이지. 임금이 더욱 노하여 말하기를 내가 윤지경을 제어 못하겠구나. 솔직히 임금 입장에서 수치스러운 거지. 저 새파란 놈이 저기 말을 안 들으니까. 군부를 욕한 죄로 의금부에 가두고 윤현이를 가두어, 윤현이면은 누구야? 지경이 아버지죠? 지경이 아버지를 가두고 길레나를 받아놓고 최홍일은 빙채를 돌려주도록 하라. 누구야? 지경이가 보낸 예물 지경이한테 돌려줘. 그리고 혼인 무효시켜. 지경이 아버지 너 감옥 들어가. 그리고 쟤 내 마음대로 혼인시킬 거니까 날짜 잡아놔. 윤지경 부자가 옥에 갇히며 원통해하며 말하기를 신의 자식이 망령되어 임금의 명령에 불복하여 죄가 이렇다 타오니 저희를 함께 죽이셔도 마땅합니다. 하지만 최홍일의 딸은 지경이의 아내고 신의 며느리니 전하의 성적으로 신자의 일륜을 잇게 하시면 최씨는 비록 미혹한 여자지만 은혜를 감사하여 화산의 풀을 맺어 성덕을 갚을 것입니다. 죽어서도 당신에게 폐하에게 은혜를 갚을 겁니다. 최씨 입장에서도 죽어서도 결초보은할 겁니다. 임금님에게. 신의 부자 충성을 다하시니 북원 성상은 익히 헤아리시고 고문대가 좋은 집에서의 재량을 간택하셔서 만복을 누리게 하십시오. 다른 남자 찾아보시는 건 어때요?
임금이 답하여 말하기를 내가 아는 바인데 어허 너네 부자가 쌍으로 한결같이 나를 기망하고 있어. 인간 대사에 연고가 있어 퇴혼, 혼례 약속했다가 물리는 것은 왕왕 있는 일인데 최씨를 재량을 택하게 맡기게 하고 지경의 방자함을 가르치라. 최씨 그냥 혼례 물리고 지경이 혼 좀 내줘라. 윤공이 할 일 없이 하더라. 양사가 함께 글을 올려 말하기를, 양사면 조선시대 사헌부 사간원 이런 거죠. 전하 아니 되옵니다. 맨날 하는 애들. 저희들이 듣건대 윤지경이 최홍일의 사위로 부릅디다. 이미 결혼했다고 합니다. 혼인이라는 것은 왕법의 위험이지만 양가와 상의할 것을, 혼인이라는 것도 사실은 국가의 법에 의해 임금님 말에 따라야 하지만 양가에 상의한 겁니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저희들이 봤을 땐 요게 우선됩니다. 양사, 사간원, 사헌부 얘네들은 양가의 상의입니다. 누구 편? 윤지경이 편인 거지. 윤현 부자를 가르시어 퇴체하라 하신 하교는 옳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와, 임금도 꼴통이야. 양사를 파직시켜. 니들이 감히 나에게? 그리고 홍문관에게 말하기를, 홍문관 니들은 뭐라고? 자, 니들도 한번 나한테 얘기해 보시지. 혼인은 길사이오니 신랑과 사장을 가두심이 크게 옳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하니까 그래요. 어차피 임금님 정하신 대로 혼사가 이루어질 텐데 저 가둬놓은 거는 좀 풀어주시죠. 라고 하면서 사실상 임금 편 들어준 거지. 이에 임금이 그래 풀어라 라고 하시고 하교하사 길일을 정하라 하시니 수십 일이 지났다. 지경이 몹시 분하여 원망하나 어쩔 도리가 없었지. 임금이 말하기를 어허 지경이의 죄가 중하지만 길일 전에 관면이 있으리라. 관면, 벼슬 하는 것을 일컬으리라. 저거 나에게 대든 죄는 아주 무겁지만 길일 내가 정한 그 혼인하기 전에 벼슬을 내려주겠다. 하고 음교를 내리시니 잘 지경이 어쩔없이 입공하더라. 그냥 가서 이렇게 받아는 왔어. 하루는 최씨의 집에 이르니, 어머 세상에, 지금 이 상황에서 최씨 여자네 집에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최씨네 집에 도착했는데 최공 부부를 서로 봤더니 부인은 눈물이 비와 같이 흐르고 공도 슬퍼 탄식하며 말하기를, 여기에 부인은 윤지경 입장에게 있어서는 장모고 그 다음에 공이면은 장인이겠지.
상명이 전하의 폐하가 전하의 명령이 예물 다 물러주시라 라고 하시니 여아는 규방의 늙기를 정하고 또한 내 어른 재상으로 군명을 어기겠는가? 어쩔 도리 없이 임금의 명령을 어길 수 없고 그러다 보면은 내 딸내미는 평생 과부로 죽을 텐데 속상해서 울고 있지. 생이 지경이가 애연하며 말하기를, 그러면 얼굴이나 한번 좀 보고 갈게요. 공이 말하기를 불가하지만 어차피 너의 아내이니 잠깐 보고 가라 하며 소저를 부르니 소저가 명을 받들어 전당에 이르러 부인 최녀 옆에 앉아 부끄러움을 띠어 사색이 태연하여 모르는 아는 듯 모르는 듯하고 아리따운 태도가 달같아 반기는 정이 일어나고 어진 태도와 약한 기질을 대함에 마음이 깨어지는 듯하니 공의 부부가 더욱 슬퍼하더라. 딸내미 보니까 그냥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지. 내 딸내미 이제 죽을 때까지 과부야. 돌아가기를 잊고 앉아있으니 공이 여아를 들여보내고 생이 손을 잡고 밖으로 나와 10분 타이르니 생이 부득이 돌아와 병이 되어 식음을 폐하고 길일에 달아라 행례할세 옹주, 이제 결혼할 공주의 고운 얼굴을 봤더니 고운 얼굴이 전혀 없고 표독스럽고 인자함 없음이 외모에 나타났는지라. 옹주의 외양 묘사를 통해서 아, 옹주가 좋은 여자가 아니구나를 알려주고 있지. 생이 더욱 불쾌하여 내가 저런 여자랑 결혼해야 돼? 띠를 끄르지 않고 밤을 새우고 다음날 입건하여 문안했더니 첫날 밤 보내야 되는데 옷 벗지 않고 그냥 입고 그대로 잔 다음에 바로 다음날 또 바로 출근해. 임금이 웃으면서 말하기를 어제 첫날 밤 보냈어. 합궁했어. 끝났어. 라고 생각했겠지, 임금은. 너의 죄를 크게 억울해했는데 한스러워했는데 이제 자식이 되니 가장 어여쁘구나. 왜 자식이야? 사위가 됐으니까. 즉시 부마의 관교를 주시니 웃고 꿇어 받아 개하 계단 밑에서 감사합니다 하고 귀인을 보니 집에 와서 돌아와서 그 옹주를 봤더니 교만하고 표독하니 모골이 성연하더라. 여자가 너무 무서운 거야. 저렇게 악한 여자 같으니. 박귀인이 부마의 미려한 풍채를 사랑하고 더욱 기꺼워하더라. 부마가 집에 들어와 대문을 들며 하인에게 명하여, 우와, 임금한테 타고 갔었던 임금이 이제 넌 앞으로 부마다라고 해서 이제 가마 하나를 내려줬거든. 차 한 대 뽑아줬어. 그랬더니 가마를 산산이 깨치고 들어와서 소매에서 부마의 관교를 내어서 땅에 던졌지. 임금이 내려준 차 부수고 임명장 같은 거 있었는데 찢어버렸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크게 책망하여 말하기를 어찌 이리냐. 임금이 주신 교지를 함부로 여기는 것이 어찌 이렇듯 불공한가 하면서 또 타이르더라. 아버지도 아버지 입장은 있으니까 이렇게 아들이 너무 선 넘는 거 아닌가 걱정인 거지. 왜 그랬을까? 며칠 감옥에 가 있어 보니까 쉽지 않았나 보죠. 8, 9, 11번 네 문제 4분만 드려볼게요. 시작! 해봅시다. 윗글엔 어디가 있냐? 오른쪽 위로 올라가서 윗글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임금은 양사와 홍문관의 의견에 대해 서로 다른 부분. 얘네들은 가뒀지만 얘네들 말은 들어줬죠? 오케이. 윤헌은 다른 가문의 남성을 부마로 정할 것을 다른 애들 많잖아요. 보내시죠? 했죠. 윤지경은 신하들의 의견을 수용하여 공주와 억지로 혼인하고 있다. 신하들의 의견을 수용해서 그런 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거지. 답은 3번. 임금은 희안군을 대하는 윤지경의 태도에 대해 저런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 내 동생한테 감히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괜찮죠. 최홍일은 임금의 권위를 인정하면서도 자기의 딸과 윤지경의 만남을 잠시 용인하고 있다. 괜찮죠? 왜? 옆에 욕이 있지. 불가하나 너의 아내이니 잠깐 보고 가라 했었죠. 29번에 틀린 이야기는 몇 번? 그렇죠. 5번. 양사가 혼인이란 것은 왕법이 위험하나 양가에 상의할 것. 그러니까 왕법의 위험보다 양가가 상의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전하? 충의 가치가 인간의 본연의 감정보다 더 중요하다? 아니요. 충의 가치보다 인간의 본연의 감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겠지. 괜찮아? 엄마 아버지가 저 남자랑 가서 결혼해 하면 할 거야?
아니요?
엄청 잘생겼어. 매너도 좋아. 돈도 잘 벌어.
결혼해야죠.
너 아니면 죽겠대. <laughs> 그러니까 엄마 아빠 선보러 가라 그러면 일단 나가는 봐. 어? 일단 나가는 봐야지. 보지 않고 어떻게 알아? 이렇게. A에 드러나 있었던 윤지경의 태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A에 있었던 건 A 그거는 아니죠. 상황이 다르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저기 시키는 대로 하면은 최씨 뭐야 과부됩니다. 그리고 지금 일이 이렇게 벌어진 거 저 희안군 저게 옆에서 헛짓 뻘짓거리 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하죠. 정답은 2번. 과거에 있었던 사건과 관련지어 희안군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다. 다음 A, B, C, D, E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답은 5번이죠. E, C. 누구? 자기의 딸과 윤지경이를 만나게 해주어야 한다. 임금에 대한 예의를 지켜야, C는 그 맨 마지막 거기지. 아들이 와가지고 가마 부수고 부마의 관교 땅에 덧치고 있을 때, 아들, 아무리 그래도 말이야, 임금님이 내려준 건데 그러면 되니? 임금에 대한 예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윤현의 인식이 드러나 있습니다. 요 정도가 제일 좋겠죠. 됐고, 잠시만요.